저한테 와야 될 운이 딴 데로 다 간 것 같습니다. 아, 씨발 새끼. 아, 별 또 떨어지겠어. 개새끼 진짜.
돔해머를 위하여.
이 타이밍에 처음 만나고 지랄이야.
아니면 죽음을.
족같은 새끼. 에이, 짜증나는군요. 로버스 들고 가봅시다. 아주 재미없는 판이 될 것 같지만 답은 뻔히 나오는 것 같지만 그지 같군요. 매우.
차리라.
짝수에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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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오케이 오케이. 짝흑마다. 짝술이다. 이러면 좀 비벼볼만합니다. 이러면. 아이씨, 그러면 카드 개같이 들고 왔는데? 아이씨, 그지같이 들고 왔는데 카드? 큰일 났네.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될 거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짝수 흑마만 할 수 있어. 힘내라 최수연. 힘내라! 힘내라 코미코요. 승급을 해야 한다. 승급을 해야 하니까 유튜브 채널 제 채팅창에 하나 띄워드렸고요. 이거 뭔데 이거? 니 뭐고? 무작위 정령 내 손으로. 아. <coughs> 짝수 흑마, 아, 뭐야, 짝수 왜 자꾸 흑마래? 하긴 흑마에게 짝수를 많이 썼으니까 그래. 그렇고 짝수 주술이면 할만해. 짝수 주술이면 할만해. 매우 할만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짝수 주술이 할만해. 블라르라로. 더 골치 아파지기 전에 하나 돌려놓고요. 오케이. 카드 이득을 받고요. 골치 아파지기 전에 이득을 받고요. 또 나오네. 저건 이제 다 썼으니까 하가사 때 너 이득 볼 게 없지. 알았어. 블라블라. TC도 나와주고요. 그러면 방패 세워놓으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피도 하나도 안 까이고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뭔데? 벌써 사수리가. 오, 빠른데? 빠른데? 찍! 좋았어.
TC130 정신분열기 작동!
가져와봐. 1, 2. 부부로 쓸까? 왠지 이 친구 하나 때문에 귀찮은 상황이 될 것 같으니까 부부를 하나 쓰도록 하죠. 오케이, 가봅시다. 좋아요. 역시 귀찮은 상황이 될 뻔했죠. 예상대로야. 캬.
블라블라 블라블라. 방밀로 할 수 있는 게 없네. 믿어봅시다. 뭐 어쩔 수 없네요. 아이고, 필드 잡기 힘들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마음에 들었어. 아주 마음에 들었어. 좋아요. 좋아요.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팔코, 리치형 나오나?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오, 예상대로야. <clears throat> 너 사술 하나 썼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2, 5, 1 딱 맞죠? 가져가 봅시다. 리치왕 좋아 보인다, 너.
땅의 전사들이여,
넌 죽지. 잘 가시게. 나도 해보자. 부담스러워졌죠? 모든 적의 3. 좋은 거 나왔다. 제일 좋은 건 대마법 보호막이 리치왕에서는 좋은 것 같고요. 그거랑 동급으로 데스코일도 저는 괜찮게 취급을 해주고요. 절멸까지도 좋게 쳐주고 있습니다. 사술 둘 다 빠졌죠? 이제 하가사에서 나오는 사술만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 친구는. 좋아요. 네, 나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음에 들었어. 자, 이제 변신합시다. 빠른 타이밍에 변신을 가져가 줍시다. 방어도가 부족한 상황이 아니니까 바로 찔러주면 될 것 같아요. 의미 없는 거네. 얍, 다다다다. 명치에 1데미지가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둡시다. <laughs> 짠, 짠, 짜자자잔, 짜자자잔. 좋아요.
어두운 혼령들이여, 나무를 뒤틀고 호수를 더럽히고 대지의 저주를 내려라.
하가사. 오, 영웅대전이 왔네요. 본캐전, 본캐전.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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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가사. 시끄러. 공포불. 가라. 얍. 번개. 쏴라, 레이저. 아, 방어도 딱딱해지고요. 좋아요. 좋습니다.
폭풍전!
먹구름. 머크구름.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이번 턴에 내 다음 주문을 두 번 시전합니다. 뭐 좋은 거 두 번 시전하려고. 아, 2. 외쳐 2, 2. 무작위 정령을 내 손으로.
실제가 형성된다.
지랄하고 있네, 개새끼. 짜증나네요.
어이구야. 아픈데? 아픈데? <clears throat> 바꿔줍시다. 잠깐만. 아씨, 레이저 아니었네? 아, 망했다, 씨. 아, 레이저 아니었네. 큰일 났네요. 아, 미친, 씨. 각격은 너무 아까우니까
그렇다면
요거를 해서, 아, 그냥 각격이 나올라나? 각격이 낫겠네요. 각격 보내줍시다. 오케이. 요렇게 해둡시다. 어우씨, 큰일 날 뻔했네요. 로봇인 줄 알았더니만 시겁했네. 앵충. 가자! 오버스파크! 오버스파크! 오케이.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가져오고, 마음에 들어. 야, 다다다다다. 개꿀. 오버스파크. 나이스. 아주 잘했어, 오버스파크. 보호막 나와주고요. 좋아. 로봇 만드는 걸 기대하고 있는데. 영웅 능력 대전입니다. 영능대전. 잼멍을 잠복군.
겨울이 왔다.
겨울이 왔다. 질풍이네. 보자. 제압할 수 있는 거, 제압할 수 있는 거, 제압할 수 있는 거. 폭발 전문가. 내 손에 있는 기계들의 비용이 감소합니다. 아, 참 거지 같은 거 나오네요, 진짜.
내 눈을 바라봐라.
일단 보호막을 끌어두고요. 3, 4, 7.
그렇다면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요거만 잡아줍시다.
영능을 쓰고요. 오케이, 요렇게 해둡시다. 폭탄이 정영웅에게 2피해. 오케이. 기계가 속공을 얻으니 참 좋군요. 진화. 이번 턴에 반복. 존나 골치 아파지고요.
네 영혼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단다.
아잘리나.
하나가 시들어도 둘이 살아나리라.
뭔데 이건? 아, 갈라지는 묘목. 졸라 귀찮은 새끼 만들었네. 어휴, 어휴. 한숨이 절로 나오는군요. 어휴. 리로이. 어이고, 운 좋네. 야, 기가 막힌다.
어우, 좋아.
기가 막히군요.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
저거는 지가 알아서 하게 냅두고요. 아주 피곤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뒷심은 아직까지 있어요.
내 밀림에서 나가!
아하, 저도 뒷심은 아직까지 있습니다. 이게 지금도 적용이 되나? 더 좋은 거 뽑읍시다. 하나 더 내보내갖고.
내 밀림에서 나가!
아이고. 그래. 두 번 나왔으니 뭐 운명이라고 생각하죠 뭐. 오케이, 기계 소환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마음에 들어. 질 수 없음, 질 수 없음, 질 수 없음, 질 수 없음, 질 수 없다. 지지 않을 것이다. 좋아요.
어둑한 오솔길을 따라서
저주를 극복한 후 더욱 강해졌다.
앵그레이 메인 12장. 아직 상당한 장기전이 예상이 됩니다. 아주 상당한 장기전이에요. 아, 이거 지랄 같은 거 가갔네. 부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부 좋다. 부부 좋다. 부부 좋다. 카드를 뽑아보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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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를 가져갑시다, 차라리. 너 일단, 아, 존나 마음에 들었다. 진짜 부부 최고다. 와, 부부 최고다. 진짜 최고다. 그리고 카드를 뽑고 나이스.
저리 가!
이 정도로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방어도는 충분하고요. 아직 초소형 로봇 3마리, 난투 하나 남았고 난동 하나 남았고, 난동은 정말 최후의 최후에 써야 되겠네. 오케이, 저건 죽어도 이제 못 가져가고. 좋았어. 비용이 일식 성남 먹구름. 아, 그거 좋았어, 좋았어. 제압할 수 있어, 제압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제압할 수 있어. 바쿠 사냥감 포착 완료.
사냥감 도착 완료.
탕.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1, 2를 부여하고 딱 죽여놓고요. 박아놓지 뭐. 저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다시 방어도. 장기전, 장기전, 초장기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킬리모스. 어이구 아프다. 모든 적 하수인에게 3피해. 아, 아프다. 빵, 빵. 그래요. 아픈데? 폭탄 로봇은 둘 다 썼고. 아, 한 마리 있네 아직. 오케이, 오케이. 모든 하수인의 피해를 1. 오케이. 별로 안 좋을 텐데 그거. 좋다. 아, 이거만 좋은 거 다가가네. 이해라 그래. 너 하셈요. 방밀. 오케이. 더 맞기 전에 지금은 그거를 할 때가 아닌 것 같군요. 아낄 때가 아닌 것 같군요. 아, 저거 죽이면 안 되니까 요때 가자! 오버스파크! 할 수 있어 이번에도! 아, 뭐 그래, 괜찮아. 아마 괜찮을 거야. 아마 괜찮을 거야. 얍, 얍. 오케이. 왜냐하면은 저 친구가 아까 죽음의 메아리 뭐 가져가는 거 그거 또 가져가서 또 소환하면 귀찮으니까 그냥 요거 오버스파크로 바꿔버렸습니다. 근데 기왕이면은 다람쥐로 했으면 좋겠지만은 그렇게 큰 페널티는 없죠. 다행히. 존나 다행이죠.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데스코일. 오케이, 너도 그거 하나 꺼냈고. 좋아요. 그렇다면 너는 제압비가 없겠지.
비명조차 남기지 않으리.
요번에도 안전한 타이밍에 나가주는 우리 귀염둥이 뱀 지렁이 바쿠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겨울이 왔.
겨울이 왔다.
겨울 왔.
겨울이 왔다. 존나 좋은 거가 있네. 그지 그지 새끼. 아야. 아, 요거를 뽑아봅시다. 먼저 합체속공, 도발전함, 무작위 전설. 무작위 전설 봅시다. 이게 뭐 될지 모르니까. 가자! 박치기 해보자! 로켓 박치기! 뭐나오노? 기계죠, 기계, 기계. 나 기계! 폭군모시. 아, 이거. 아, 애매한데, 모시. 아, 모시 애매합니다. 모시 애매한데. 필드 뺏기지 않게 하나 내봅시다. 마침 코스도 맞고요. 요걸 때려놓으면 얘는 공격을 못하겠죠. 그렇지. 완벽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모시. 얼마 공짜로 준 거니까 그래. 그래. 공짜로 줬잖아. 공짜가 좋은 거지. 공짜란 것이 중요한 것이지. 망치도 아직 두 개가 남아있으니까 아직까지는 뒷심을 발휘해볼 게 있습니다. 난투도 있고요. 좋은 거 가져갔네. 부럽심. 돈스랜드로. 노스랜드로. 할 거 없지? 오케이. 5개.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았어. 방어도로 쌌고요. 망치 확인하고요. 다다다다당, 땅, 따당, 땅, 따당, 땅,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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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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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좋아요. 슈퍼 장기전으로 흘러가고 있는 짝수 주술사와 한판 뜨고 있습니다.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네, 진행하고 있고요. 대무 카드 2장. 아씨, 맞다. 이씨. 마녀의 손짓이구나. 그지 같은 새끼. 짜증나는군요. 황금고조사. 하수인에게 3-3을 부여하고 빙결. 요거 한번 해봅시다. 좋아요. 좋은 게 나왔네요. 뭐 나오노? 도발생흡. 합체 없나? 아씨, 합체 없나?
아, 코스트도 안 맞고. 매우 아쉽군요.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저거는 없네, 현재는 말이죠. 그러면은 지금은 딱히 제압할 수 있는 방법도 없으니까 방어도가 있을 때 모시를 보내봅시다. 빠르게 한번 모시를 보내보죠. 저 친구도 지금 이렇게 필드를 많이 쌓아놓고 그걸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모시를 보내봅시다. 너도 이기려면 하수인을 내야 되니까 그때를 노리는 겁니다. 좋아요. 오케이, 메카. 오케이, 메카. 괜찮죠? 뱀장어. 엽. 괜찮죠? 메카를 뽑아봅시다. 메카 뭐 나오노? 합체속공, 합체도발, 도발생흡, 9, 4, 9. 요거 데려가면 되겠네요. 아이씨, 안되네. 코스트가 안되네요. 둘 다 죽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일단 요거는 확정이고요. 둘 다 죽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 소리 정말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욕심내지 맙시다. 1대1로 바꿔줍시다.
이거나 받아라.
욕심내지 맙시다. 오케이, 욕심내지 맙시다. 그러니까 다행히 방어구가 나오고요. 아주 치열한 한 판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합체 도발, 오케이. 침묵, 무장, 좋아요. 도발생흡, 합체 도발. 오케이. 기계를 비용을 감소시켜주고요. 오케이. 방어도로 쌓고 합체 도발, 도발생흡.
이 친구를 먼저 보내서 여기다 후드려 까놓고 땡 엽 여기다 해놓으면 두 개가 생기면서 필드가 안전해졌죠. 됐어요. 망치도 한 개 더 있고 난동도 여차하면 있고요. 좋아요. 저 친구 2장, 나는 3장. 용폭. 계속 이렇게 필드에 압박을 가해줍시다. 아쉽네. 매우 아쉽고요. 가투 가투 갑시다. 야, 따다다다당. 오케이. 오케이. 다음 영능은 레이저.
카드가 거의 없다.
좋아요. 레이저 좋아. 저 친구가 먼저 들어가겠고요. 저도 앨리스로 한 턴 더 벌 수 있죠. 탈진전으로 가나요 말이죠. Bloodlust? 오, Bloodlust? 아깝네. 내 공포뿔. 레이저 하고 우고를 넣어줍시다.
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
좋았어요. 탈진전 먼저 들어가죠.
카드가 없다.
두 턴이나 빨리 들어갔습니다. 저 친구 이제 슬슬 똥줄이 타기 시작할 거예요. 방어도 나왔고요. 저는 최소한 두 턴 벌었습니다. 네 턴이 차이가 나는 거네요, 현재. 오케이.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공격하는 거 나오지 마라. 3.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거의 없어.
이번엔 네가 이겼구나.
됐어. 야! 한 게임 이기기 존나 힘들다! 이겼습니다. 질 땐 빠르지만 이기긴 이렇게 힘드네요. 하...